있고 이거 굉장히 잘 만들. 그때 다 뭐냐? 그 오랜 몇백 년 동안에, 그죠? 몇천 년 동안, 몇천 년 동안에 몸에 배었던 그 모습들입니다. 그리고 밖에서 자려고 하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항상 뭐냐면은 방향을 찾아야 되겠죠. 방향을 찾는데 방향이 어디예요? 밤에 이 지금 내가 어느 위치다 그러면 기본 뭘 기준으로 해서 봐야 되죠? 하늘에 있는 예, 별, 무슨 별? 북신, 북극성이죠. 그래서 북극성을 중심으로 해서 보게 됩니다. 그래서 북극성을 중심으로 해서 보다 보니까 사라고 하는 건 사방팔방의 사예요. 이제 사방이죠. 그래서 위쪽을 북쪽으로 두죠. 위쪽이 북쪽으로 하면 당연히 아래는 뭘로? 남쪽이죠. 그리고 요렇게 놓다 보니까 당연히 이쪽은 뭐가 돼요? 동쪽이 되겠죠. 어, 동쪽이 되고 이쪽은 뭐예요? 웨스트, 서쪽이 되죠. 어, 이렇게 얘네들은 이렇게 하고 우리나라 온 천지의 지도 표시 지금 다 이렇게 돼 있죠. 그게 여기서부터 지금 헷갈리는 거예요. 그리고 더 결정적인 건 뭐냐? 자, 외국에서 공부하신 분들이 자 공부를 해서 공부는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어떻게 공부한다? 박학지. 그 다음에 또 뭐예요? 학위 취지. 넓게 아, 배워서 모아야 되는데 우리 전부 다 외눈박이들밖에 없는 것 같아요. 공부를 어떻게 하냐? 요것만 보고 우리 홍동백서 좌동우서 그랬죠. 무슨 얼어 죽을 좌동백서야. 그 다음에 좌서 우동이구만 하면서 뭐라 그래요? 요거 틀렸다 그래요. 그리고 이거만 야만적이다, 야수적이다, 그죠? 미개하다, 야수적이다, 미개하다 이렇게 표현해요. 개명되지 못하다, 아직 덜 개명됐다 해서 미개하다라고 스스로 막 공격해요. 지식인들이, 외국에서 배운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정말 잘 알았다 그러면 뭘 봐야 돼요? 아래 위가 어떻게 돼 있는지를 봐야 되죠. 그죠? 이것만 보면 이거하고 이 방향하고 다른가요? <laughs> 자, 이 방향, 자, 동, 이쪽에 동, 서, 남, 북, 이거, 이거 서로 달라요? 엎어놓고 지금 똑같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요걸 안 보고 이것만 봐놓고 틀리다 이래요. 이 중에 한 분은 또 뭐냐, 그래도 조금 공부하신 분들은 야, 일본에는, 일본에는 국토부하고 외교부하고 똑같 명칭이 다른데 도대체가 모르겠다. 국토부에는 뭐라고 돼 있고 동북부 무슨 부서가 있고 외교부에는 뭐냐면은 북동부가 돼 있더라. 이렇게 돼요. 그리고 보면은 항공회사에 노스웨스트가 있죠. 음. 노스웨스트 그럼 이거대로 하면은 뭐예요? 북서항공이 돼야 되는데, 그죠? 왜 서북항공이라 하는지 이건 모르겠다 그래요. 바로 뭘 모르냐? 이 차이하고 유목문화의 방향과 뭐예요? 농경문화의 방향이 다르다라는 걸 모른 겁니다. 자, 다시 말해서 농경문화는 요걸 기준으로 표현하죠. 동서를 표현으로 해서 이쪽을 뭐라 그래요?
뭐라고? 우리는 동서를 기준으로 보는 겁니다. 동남이죠. 그 다음에 이건 뭐예요? 서남이죠. 그 다음에 여기는 뭐예요? 서북이죠. 서북 건방입니다. 여기는 뭐예요? 동북 간방이 되는 겁니다. 그죠? 우리는 동서를 기준으로 해서 표현을 하는 것이고, 서양 애들은 뭘 기준으로 해서 요거를 가지고 표현하죠. 그죠? 그래서 여기는 뭐예요? 북서가 되죠. 그 다음에 여기는 북동, 여기는 서남, 아니 참 뭐지? <laughs> 동남, 어, 동남. 여기는 뭐예요? 서남 이렇게, 아니, 아니 자, 자, 우리가 더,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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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동 이걸로 해서 남동. 저희 이제 이쪽만 하다 보니까 이쪽을 그 남동이 되고 남서가 되죠. 이거 구별하셔서 얘기를 하실 줄 알아야 돼요. 그런데 이쪽만 공부해놓고 이렇게 틀렸다. 예전에도 주역 강의를 하는데 교장 출신 한 분이 오셨어요. 도대체 제가 강의인데 그 노원구였는데요. 노원구만 보면 성질난대요. 거기는 동북부 이렇게 되거든요. <laughs> 나는 말이야 학교에서 열심히 애들한테 북동북동 했는데 거기 나오니까 이렇게 하더라 하면서 화를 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화내실 것이 아니라 우리 애초에 두 개의 문화권의 기준이 다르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방향 장르가 다르더라라는 거죠. 자, 방. 방이 뭐예요? 방. 방향이라라는 말로도 쓰고 방소라고도 하고 또 뭐예요? 방. 우리가 하늘에 대해서 천원지방 이렇게 표현하죠. 하늘은 둥글고 자, 땅은 네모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늘은 둥글고 땅은 네모나다. 천원지방이라고 표현합니다. 이게 네모나대요. 네모나다. 그럼 입구는 뭐예요? 네모나. 이게 네모면 이걸 네모라고 할 텐데 이게 뭐예요? 네모나지 하나도 안 한대. 이거 무슨 뜻이에요? 자, 얘기했듯이 노아의 방주라는 말을 하면 아, 네 하고 알아들어요. 우리 시경에 한수의 넓음이요. 그죠? 봄날에 남녀들 이제 나와서 강가에서 열심히 노는데 저쪽에 있는 아가씨들이 아주 이쁘게 보이니까 아, 저 아가씨들하고 노, 놀고 싶은 거예요. 근데 군자가 돼가지고 에이 참아. 근데 참아 못하고 그냥 옆에서 시만 열죠. 한수의 넓음이요. 그죠? 불가 방, 불가 방사로다. 그죠? 내가 가히 건너가고 싶으면 한수가 하도 넓어가지고 가히 건너지 못한다. 사자는 이제 어조사로 썼는데요. 건너지 못한다라고 할 때 이 방자가 뭘로 썼냐면은 방주, 떼배라는 뜻입니다. 떼배가 뭔 줄 알죠? 상류에서 목재로 실으려면은 그냥 그건 뗀 목이라 그러죠. 사람이 탈 목적으로 만드는 걸 뭐라고 한다? 떼배죠. 그러면 천원지방이라 할 때 하늘이 둥글다 그러면 하늘이 둥글면서 땅의 음양의 기운을 이렇게 내잖아요. 그죠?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이루어지니까 땅에서는 뭐예요? 봄에는 만물이 생하고 여름에는 장하고 가을에는 거두고 겨울에는 다 잠장되죠. 하늘의 음양의 움직임에 따라서 땅이 어떻게 돼요? 움직이죠.
흘러가죠. 뭐처럼? 자, 물 위를, 그죠? 물을 가로질러 가거나, 그 다음 물길 따라 내려가거나, 물길을 이렇게 건너는 뭐와 같다? 방주와 같다. 그죠? 떼배와 같다라는 겁니다. 이건 잊어버리고, 방주라는 건 뭔지 모르고 전부 다 네모래요. 참 심각한 문제입니다. 땅이라라고 하는 거, 자, 주역이 뭐라고 표현하냐면 직방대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직방대도 아까, 아, 직방대도 저 밖에 저기 주련에 있었군요. 어, 직방대. 자, 땅에 대해서는 곧고, 이때 방이담 네모나 방정하고예요. 사람들이 서구식 공부만 해가지고 지동설과 저기 뭐야 대비되는 땅은 네모나다라고 하는 요걸로 표현하는데 그거 아니에요. 하늘의 움직임에 따라서 생장수장하는 땅의 이치를 방주, 떼배에다 표현한 거죠. 그래서 방정하다, 하늘이 주는 대로 그대로, 그죠? 반듯하게, 반듯하고 바르게 한다. 그러면서 만물을 다 키워난다. 그래서 직방대라 표현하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방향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잘 잡아서 이른바 여러분들이 유학 공부를 하고 뜻글자를 공부해야 헷갈리질 않습니다. 가장 기초가 되는 것이 방향 잡는 거예요. 우리말에 그 얘기에 나오죠. 호리지차 천리주유라 그랬습니다. 처음에 차이라고 하는 것은 털끝만 했는데 점점 점점 갈수록 어떻게 돼요? 천리만큼 멀어진다, 어긋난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동양 문화와 서양 문화를 볼 때 지금 우리나라는 짬뽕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걸러내는 것도 쉽지는 않아요. 그래도 공부하신 분들은 보시면서 아, 서구적인 거하고 우리나라가 얼마나 짬뽕돼서 이렇게 엉망인가라는 걸 좀 보시고 자꾸 걸러내시면서 바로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항상 남향이에요. 남향인데 모든 걸 표시는 이렇게 되니까 이게 헷갈려요. <laughs> 그죠? 우리는 기본적으로 좌동우서 이거 맞습니다. 그죠? 맞고 서양 방식으로 해도 뒤집어 놓으면 결국은 같은 내용이기 때문에 누가 무슨 얘기를 할 때 아, 저 사람 관점이 어떤 거였고 저 사람 관점 자체가 흐려졌구나 아니면 섞였구나 이거 바로바로 구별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것만 잘 보시면 돼요. 요거 잘 보시고 아까 얘기했듯이 대학에서 나오는 뭐 박학지, 그죠? 신문지, 신사지, 명변지, 독행지라고 여기는 물개잖아요. 그죠? 행한다라고 하는 건 물이 흘러서 나아가듯이 그래서 이렇게 행하다 보면 다 두루두루 교화가 되더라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잊어버리시면 안 되고 원래 열두 띠 해야 되는데 다음 시간에 열두 띠 하고 이십사 절기하고 같이 묶어가지고 다 설명드릴게요. 오늘은 일부만 이렇게 맛봤고요. 어, 여기까지.